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사사기 팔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기드온이 전쟁에서 승리한 후 에브라임 지파는 나타나 자신들을 늦게 불렀다고 불평합니다. 기드온은 지혜롭게 양보하며 이것을 넘어갑니다. 하지만 전쟁이 요단 동편으로 넘어가면서 기드온은 자신을 돕지 않은 숙곳과 브누엘 사람들에게 자신이 무사히 돌아올 때 그들을 징계할 것이라고 맹세합니다. 그리고 갈곡까지 쫓아가 마침내 미디안 왕들을 사로잡는 데 성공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과정 가운데 기드온은 어느새 점점 이방 나라 왕처럼 변해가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일 절에서 구 절 읽겠습니다. 에브라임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르되 네가 미디안과 싸우러 갈 때에 우리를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우리를 이같이 대접함은 어찌 됨이냐 하고 그와 크게 다투는지라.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 행한 일이 너희가 한 것에 비교되겠느냐? 에브라임의 끝물 포도가 아비에셀의 맏물 포도보다 낫지 아니하냐? 하나님이 미디안의 방백 오렙과 스엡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으니 내가 한 일이 어찌 능히 너희가 한 것에 비교되겠느냐 하니라. 기드온이 이 말을 하매 그때 그들의 노여움이 풀리니라. 기드온과 그와 함께한 자 삼백 명이 요단강에 이르러 건너고 비록 피곤하나 추격하며 그가 숙곳 사람들에게 이르되 나를 따르는 백성이 피곤하니 청하건대 그들에게 떡덩이를 주라. 나는 미디안의 왕들인 세바와 살문나의 들을 추격하고 있노라 하니 숙곳의 방백들이 이르되 세바와 살문나의 손이 지금 네 손 안에 있다는 거냐? 어찌 우리가 네 군대에게 떡을 주겠느냐 하는지라. 기드온이 이르되 그러면 여호와께서 세바와 살문나를 내 손에 넘겨주신 후에 내가 들가시와 찔레로 너희 살을 찢으라 하고 거기서 브누엘로 올라가서 그들에게도 그같이 구한즉 브누엘 사람들의 대답도 숙곳 사람들의 대답과 같은지라. 기드온이 또 브누엘 사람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평안히 돌아올 때 이 망대를 헐리라 하니라. 오렙과 스엡을 죽인 후 맨 마지막에 전쟁에 참여한 에브라임 사람들은 기드온에게 자신들을 일찍 부르지 않았다며 시비를 걸게 됩니다. 이 장면은 사사기 내에서 같은 이스라엘 사람들끼리 갈등이 일어난 첫 장면입니다. 에브라임 지파는 북쪽 지파들 중에 힘과 영향력이 가장 강한 지파입니다. 그런 자신을 무시하는 것에 대해 강하게 항의한 것입니다. 기드온이 처음에는 므낫세 이북에 있는 아셀, 스불론, 납달리 지파만 불러서 전쟁을 하다가 병력이 부족하자 나중에 에브라임에게 도움을 요청하였기 때문입니다. 왜 이렇게 강하게 항의한 것일까요?
전쟁에서 이긴 후 생기는 전리품을 챙기기 위한 욕심이 숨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전쟁에 참여한 사람들은 기여도에 따라 땅이든 물품이든 전리품을 얻게 됩니다. 그러므로 상대적으로 늦게 참여하여 기여를 적게 한 에브라임은 전리품을 적게 가져갈 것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부르지 않는 것에 대해 무력 시위를 함으로써 조금이라도 자신의 몫을 더 얻어내려는 속셈을 드러낸 것입니다. 이런 에브라임 지파의 모습은 희생하지 않으려고 하면서도 성과에 대해서는 집착하고 욕심을 내는 얌체 신앙입니다. 기드온은 이에 대해 어떻게 반응할까요? 에브라임이 쉽게 주운 수확물이 자신들이 처음부터 전쟁을 해서 어렵사리 얻어낸 성과물보다 더 낫다는 말을 하여 그들의 분노를 풀어줍니다. 이것은 에브라임이 오렙과 스엡 두 장군을 죽인 영광을 취한 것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이를 통해 기드온은 에브라임이 큰 성과를 냈기 때문에 전리품을 충분히 얻을 수 있게 해주겠다는 뜻이 암시적으로 표현된 것입니다. 이것을 보면 기드온에게는 힘센 상대와 갈등을 말로 잘 조율하고 해결하는 탁월한 외교 수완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어서 사 절에서 구 절은 브누엘과 숙곳 사람들과의 갈등이 등장합니다. 사 절을 보면 전쟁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 절부터는 공간적 배경이 요단 동편으로 바뀝니다. 거기서 직면한 기드온과 그의 군사들의 상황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기드온은 삼백 명의 군사들을 이끌고 요단강을 건넙니다. 이들은 매우 피곤한 상태였지만 추격을 멈추지 않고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단강에 멀지 않은 숙곳에 이르렀을 때 기드온은 이곳 사람들에게 피곤하고 지친 자신들의 상황을 알리고 먹을 것을 달라고 정중하게 요청합니다. 그리고 좀 더 호의를 얻기 위해 자신이 지금 미디안의 왕인 세바와 살문나를 추격하고 있는 중이라고 설득합니다. 적들을 치기 위해 애쓰고 있다라고 말을 하면 더 호의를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숙곳의 방백들의 반응은 기드온의 예상과 전혀 달랐습니다. 이들은 기드온에게 음식 주기를 거절했습니다. 이들은 세바와 살문나가 너희 수중에 잡히지 않았으니 음식을 줄 수 없다라고 거절합니다. 숙곳은 갓지파의 영역으로 그 뜻이 쉼터입니다. 그런데 쉼터에서 양식과 휴식을 구했지만 거절당한 것입니다. 이들이 거절했다는 것은 기드온이 자신들을 세바와 살문나의 수중에서 건져줄 진정한 지도자라는 사실을 믿지 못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요단 서편에서 일어선 기드온의 지도력을 요단 동편의 사람들은 인정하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사사기 오 장의 드보라의 노래에서도 요단 동편 지파는 전쟁에 참여하지 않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모습을 통해 요단 동편과 서편 사이에 갈등이 싹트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갈등은 후에 입다의 이야기에서 더욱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이 말을 들은 기드온은 칠 절에서 여호와께서 세바와 살문나를 내 손에 넘겨주신 후에 내가 들가시와 찔레로 너희 살을 찢으리라 하고 복수를 맹세합니다. 즉 세바와 살문나를 잡고 오는 길에 자신을 박대한 자들을 징벌하겠다는 뜻입니다. 기드온은 지금 자신이 이스라엘의 원수와 싸워 다시는 이스라엘에 쳐들어오지 못하게 하기 위해 피곤과 고생을 무릅쓰고 애쓰고 있는데 정작 동족들이 불신앙으로 인해 자신을 돕지 않는 것에 대해 불같이 화가 나서 개인적으로 복수를 맹세한 것입니다. 그러고는 이곳을 떠나 좀 더 동쪽에 있는 브누엘로 갑니다. 브누엘은 브니엘이라고도 부르는데 야곱이 하나님을 만나 씨름한 곳입니다. 그는 그곳에서 숙곳에서 한 요청과 동일한 요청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곳에서도 숙곳에서와 같이 불신앙적인 대답을 듣게 됩니다. 그러자 기드온은 또다시 자신이 평안히 돌아오게 되면 브누엘 망대를 헐겠다고 복수를 맹세합니다. 이렇게 숙곳 사람들과 브누엘 사람들이 기드온을 돕는 것을 거절한 것은 자신들이 지역적으로 미디안 군대가 진을 치고 있는 갈골과 멀지 않은 곳에 있었기 때문에 만약 기드온이 전쟁에 지면 기드온을 도운 자신들이 미디안 군대에게 큰 보복을 당할 것을 염려하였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그들이 기드온은 물론이고 기브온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지 못했기 때문으로 이들 눈에는 기드온과 삼백 명의 군사보다 미디안 군대가 더 커 보였던 것입니다. 이들이 온전히 기드온과 하나님을 신뢰했다면 자신들이 미디안에게 보복당할 염려를 할 필요가 없었고 기드온과 갈등을 일으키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기드온도 자신을 신뢰하지 않고 돕지 않는 숙곳과 브누엘 사람들에게 복수할 것이라고 맹세하는데 사실 이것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옳지 않은 태도입니다. 원수 갚는 것은 철저히 하나님 손에 있기 때문에 드보라도 전쟁에 참여하진 지파에 대해 비난하며 하나님의 사자의 저주를 전달하였지만 자신이 직접 원수를 갚겠다고 나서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다윗도 나발이 자신을 돕지 않고 무시하자 그를 죽이겠다고 군사를 이끌고 왔다가 그의 손으로 원수를 갚지 말라는 아비가일의 지혜로운 말을 듣고 돌아간 일이 있습니다. 이처럼 원수 갚는 일은 여호와의 손에 달린 것인데 기드온은 자신의 손으로 자신을 박대한 동족에게 원수를 갚겠다고 맹세한 것입니다. 이 맹세로 인해 여호와의 전쟁은 요단강을 건너면서 기드온 개인의 원수 갚는 전쟁으로 변질됩니다. 다음은 십 절에서 십칠 절에 읽겠습니다. 이때 세바와 살문나가 갈골에 있는데 동방 사람의 모든 군대 중에 칼든 자가 십이만 명이 죽었고 그 남은 만 오천 명 가량은 그들을 따라와서 거기에 있더라. 적군이 안심하고 있는 중에 기드온이 노바와 요브하 동쪽 장막에 거주하는 자의 길로 올라가서 그 적진을 치니 세바와 살문나가 도망하는지라. 기드온이 그들의 뒤를 추격하여 미디안의 두 왕 세바와 살문나를 사로잡고 그 온 진영을 격파하니라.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헤레스 비탈 전장에서 돌아오다가 숙곳 사람 중 한 소년을 잡아 그를 신문하매 그가 숙곳 방백들과 장로들 칠십칠 명을 그에게 적어준지라. 기드온이 숙곳 사람들에게 이르러 말하되 너희가 전에 나를 희롱하여 이르기를 세바와 살문나의 손이 지금 내 손 안에 있다라는 거냐. 어찌 우리가 피곤한 사람들에게 떡을 주겠느냐. 한 그 세바와 살문나를 보라 하고 그 성읍의 장로들을 붙잡아 들가시와 찔레로 숙곳 사람들을 징벌하고 브니엘 망대를 헐며 그 성읍 사람들을 죽이니라. 기드온이 계속해서 추격하는 사이 세바와 살문나는 만 오천 명의 남은 군사를 모아 갈골에 진을 쳤습니다. 갈골은 암몬 지경으로 미디안 지경으로 가는 길목에 있는 도시입니다. 본문에서 칼든 자라는 표현은 군인을 뜻하는 것으로 자그마치 십이만 명이 죽었고 겨우 십분의 일 정도 되는 만 오천 명이 남았습니다. 여호와께서 기드온을 통해 엄청난 전과를 세우신 것입니다. 그리고 기드온은 이제는 안 따라올 것이라고 안심하고 쉬고 있는 미디안 진지를 쳐서 그들의 왕인 세바와 살문나를 사로잡고 모든 군대를 두려움에 떨게 만들었습니다. 이것은 두려움에 이리 뛰고 저리 뛰며 혼란스러워하는 칠 장 이십일 절의 모습과도 유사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다는 표현이 나오지 않습니다. 기드온과 삼백 명의 군사들은 엄청난 전과를 세웠고 이렇게 미디안과의 전쟁은 기드온의 완벽한 승리로 막을 내리게 됩니다. 십삼 절에서 십칠 절은 숙곳과 브니엘 사람들에게 복수하는 내용입니다. 전쟁에서 이기고 돌아온 기드온은 숙곳 근처에서 소년 하나를 잡습니다. 그리고 그를 신문하여 숙곳의 장로들과 방백들 칠십 명의 명단을 확보합니다. 이런 기드온의 행동은 일 장에서 베델에서 나오는 사람을 잡아 그에게 성읍 입구를 물었던 이야기를 연상시키며 유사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다른 점이 있는데 일 장의 경우 가나안 성읍을 점령하기 위해 정탐을 하였고 성인을 잡았으며 보상으로 생존을 약속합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동족이 사는 성읍에 복수하기 위해 정탐하는 것이고 힘없는 아이를 잡아 강압적으로 정보를 얻으면서 어떤 보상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대조는 기드온의 행동이 부정적인 것임을 암시적으로 보여줍니다. 정보를 얻은 기드온은 숙곳으로 가서 그곳 사람들에게 그들이 한 말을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그대로 반복하면서 그들의 말이 자신을 조롱한 것이라고 비난합니다. 이것을 보면 기드온은 숙곳 사람들의 말이 자신을 모욕하고 조롱한 것이라고 판단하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기드온은 자신이 잡은 세바와 살문나를 그들에게 보여주며 자기가 한 맹세를 실행에 옮깁니다. 그는 성읍 장로들을 잡아서 자신이 말한 대로 들가시와 찔레로 때림으로 세겜 사람들에게 자신을 조롱하거나 무시하면 안 된다는 교훈을 줍니다. 그리고 브엘에 가서는 말한 대로 망대를 헐 뿐 아니라 그곳 사람들을 죽입니다.
여기서 기드온의 복수가 좀 더 심각해지는데 이번에는 사람들까지 죽이고 있습니다. 자신의 복수를 위해 동족까지 죽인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은 에브라임에게 부드럽고 겸손하게 대했던 기드온이 약해 보이는 사람들에겐 강하게 행동하는 것으로 보여줍니다. 다음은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에 읽겠습니다. 이에 그가 세바와 살문나에게 말하되 너희가 다볼에서 죽인 자들은 어떠한 사람들이더냐 하니 대답하되 그들이 너와 같아서 하나같이 왕자들의 모습과 같더라 하니라. 그가 이르되 그들은 내 형제들이며 내 어머니의 아들들이라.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너희가 만일 그들을 살렸더라면 나도 너희를 죽이지 아니하였으리라 하고 그의 맏아들 여델에게 이르되 일어나 그들을 죽이라 하였으나 그 소년이 그의 칼을 빼지 못하였으니 이는 아직 어려서 두려워함이었더라. 세바와 살문나가 이르되 네가 일어나 우리를 치라. 사람이 어떠하면 그의 힘도 그러하니라 하니 기드온이 일어나 세바와 살문나를 죽이고 그들의 낙타목에 있던 초승달 장식들을 떼어서 가지니라. 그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미디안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당신과 당신의 아들과 당신의 손자가 우리를 다스리소서 하는지라. 기드온은 세바와 살문나를 잡은 뒤 신문하면서 그들이 자신들의 형제를 죽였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세바와 살문나는 기드온의 형제들을 너처럼 왕자 같은 모습이라 표현하는데 이것은 기드온과 기드온의 집이 왕처럼 살고 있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여기서부터 사사기에서 왕의 모티브가 시작됩니다. 그들이 자신의 형제들을 죽인 것을 알고 세바와 살문나를 죽이는데 자신의 아들에게 시켰으나 힘이 없어 하지 못하자 자신이 직접 죽입니다. 이 모습은 왕이 왕자에게 자신의 후계자로 키우는 모습과 유사합니다. 아들에게 죽이라고 시킨 이유는 세바와 살문나를 더 모욕적으로 죽이려는 의도도 있습니다. 이에 대해 세바와 살문나는 기드온에게 용사답게 일어나서 치라고 말하면서 최후의 자존심을 보여줍니다. 여기서 기드온이 세바와 살문나를 죽인 것은 자신의 형제들을 죽인 것에 대한 개인적인 원수를 갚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이제 기드온의 전쟁은 더 이상 이스라엘과 여호와를 위한 전쟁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주신 힘으로 개인적인 원한을 갖거나 권력을 휘두르는 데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드온은 그들을 죽인 뒤 개인적으로 낙타 목장식을 전리품으로 취하는데 이 장신구들은 왕의 말이나 낙타에 다는 장식품이며 이런 행동들은 기드온이 왕처럼 행동하고 이방 나라의 왕들의 모습을 흉내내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자, 여기까지가 사사기 팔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묵상하고 적용해야 할까요? 하나님 나라보다 내 명예와 유익을 앞세우는 모습이 없는지 살펴보아야 됩니다. 요단 나루터에서 큰 공을 세운 에브라임 지파는 처음부터 자신들을 미디안 전쟁에 배제한 이유에 대해 크게 불평합니다. 승리의 영예를 서로 차지하려는 그들의 다툼은 이 전쟁이 누구의 전쟁이고 누구를 위한 전쟁인지를 되묻게 합니다.
내가 무엇에 기뻐하고 분노한지를 보면 내가 무엇을 가장 열망하는지가 드러납니다. 하나님 나라보다 내 명예와 유익, 내 교회와 내 공동체만 앞세우는 모습은 없는지 돌아보기 원합니다. 둘째, 하나님의 의도와 기대를 저버리는 삶을 살고 있지 않은지 돌아봐야 됩니다. 요단 동편의 사람들은 기드온의 요청을 거절할 만큼 그의 원정을 지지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그들의 무심하고 불충한 모습일 수도 있고 이스라엘 공동체에 내재된 분열을 시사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이후 행적을 볼 때 지금 기드온의 원정은 하나님의 의도에서 벗어난 것이 분명해 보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또한 비전과 야망, 헌신과 혹사, 순종과 추종 사이의 경계를 잘 분별하는지 살펴봐야 됩니다. 주님의 의도와 기대를 저버리는 삶을 살고 있다면 돌아서야 됩니다. 셋째, 나도 모르게 왕처럼 행세하고 있지 않은지 돌아봐야 됩니다. 기드온은 적장들을 처형하는 과정에서 왕처럼 행세합니다. 그들의 눈에 기드온은 왕족처럼 보였고 장자에게 적국의 왕들을 죽이도록 명령하여 자신과 아들의 위상을 높이려고 합니다. 사실 우리도 얼마든지 믿음을 나타내면서도 자신의 영광을 구하는 태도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 세상에 자신의 흔적을 남겨놓는 의도로 시작한 일을 통해 영광받지 않으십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있는지 자신을 돌아보며 왕이신 하나님만 드러나는 삶을 살아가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